자, 다음은 중심의 좌표가 1,4이고 x축에 접하는 원이 직선에도 접한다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k의 값을 구하라 하는 거다. 중심이 1,4라고 했기 때문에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4의 제곱까지는 그냥 나오고, 그 다음에 x축에 접하는 원이니까 여기 누가 될까요? 그렇죠. 4의 제곱이 옵니다. 이런 거 잘 외워져 있어야 돼요. 이해해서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면 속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해를 하고 나서 잘 외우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까지 읽고 이 원을 바로 잡아내릴 수 있죠. 결국 이 원이 이거와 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뭘 쓸까요? 이러한 직선과 원이 접할 조건이죠. 직선과 원이 접할 조건은 두 가지가 있었다고 했죠. 첫 번째는 연립을 하게 되면 2차 방정식이 나오고, 이때는 우리가 교점을 찾는 거기 때문에 접해야 되니까 중근을 구해야 되겠고, 그러면 판별식이 0. 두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원의 중심에서부터 to 요 접선이라고 하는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가 돼야 돼요? 반지름이 되면 접하죠. 이건 도형적인 의미를 좀 태웠죠. 여기서 우린 수업 때 얘기했죠. 두 번째 거가 훨씬 빠르고 좋다고 했었어요. 따라서 요 놈과 요 놈이 접하려고 하면 요 놈의 중심인 1,4에서 to 요 직선 3x 빼기 y 플러스 k equal 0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돼야 된다? 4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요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을 쓰게 되면 9 플러스 1의 루트 분의, 그죠? 절대값에 이거 대입을 하죠. 3 빼기 4 플러스 k, 얘가 얼마? 반지름인 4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제 k 빼기 1의 절대값이 넘어가면 4루트 10이 됩니다. 그죠? 따라서 요거를 절대값만 벗기시고 좌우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한쪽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고, 따라서 k 값은 1 플러스 4루트 10과 1 마이너스 4루트 10이 됩니다. 이해되세요? 자, 특히 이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사용하는 요거는 엄청나게 많은 곳에서 활용이 되어지니까 꼭 좀 외워. 이 원 위에 있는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자, 이것도 역시나 중요합니다. 다른 문제의 활용도가 높으니까 잘 보세요. 우리가 앞에서 요거랑 조금 뭐 비슷한, 즉 원 밖에, 그 앞에 했던 건 뭡니까? 이렇게 원이 있고 원 밖에 점이 있을 때 이렇게 거리들이 많은데 이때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죠. 그때는 어떻게 돼요? 중심에서 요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빼고 반지름 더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 그거와 세트로 같이 좀 잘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조금 자세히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X이고 제로고
y입니다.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 2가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저 직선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 직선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 y는 얼마? 기울기가 4분의 3x고 절편이 5가 되겠네요. 좀 많이 큰데 뭐 대충 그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 그죠? 이게 지금
3x 빼기
4y 더하기 20은 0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원 위에 있는 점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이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죠. 이 원 위에 이렇게 점이 이렇게 P라 할게요. 이렇게 딱 고정이 되는 순간 이 원 위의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니까 여기서 내린 뭡니까? 이 수선의 길이가 되겠죠. 만약에 점이 여기 오면 이렇게 수직을 내리면 이 길이가 될 거고, 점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수직을 내린 요 길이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이런 거리 중에 가장 짧을 때와 가장 길 때를 구하라는 겁니다. 언제 될까요? 예, 느낌 오십니까? 그렇죠. 중심에서부터 봅니다. 이 중심에서 이 직선에서 직선에다가 이렇게 수직을 내렸을 때 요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뺀 요 점에서 요 거리가 가장 짧고요. 그 다음 반대로 요쪽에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반지름을 더하죠. 반지름을 더했을 때 요 거리만큼을 더한 게 가장 먼 거리가 되겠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일 기본이 되는 게 뭐다? 이 중심에서 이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 반지름 빼고 더하고다. 그래서 요놈의 중심인 0,0에서 요 직선까지의 우리가 거리를 한번 찾아보면 9 더하기 16의 루트 분의 0,0을 대입하니까 20이죠. 따라서 이게 5니까 4가 되겠네. 그럼 이 4에서부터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2였죠. 그래서 그 거리의, 그죠? 최대값은 요 거리에다가 반지름을 더한 6이고, 최소값은 어떻게 됩니까? 저 거리에서 반지름을 뺀 이 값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이 밖에 있는 점에서 뭐 최단 거리 구하는 거랑 세트로 해서 꼭 좀 익혀 주셔야 되겠어요.
자, 다음은 이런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합니다. 우리가 노트 필기에 있으니까 꼭 외우셔야 되는 내용이죠. 우리가 접선에 관해서 세 가지 종류를 얘기를 했었죠. 지금 보는 접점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외부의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이러한 경우에 대해서 접선을 어떻게 구하는지 뭐 아주 달달달달 외워야 돼요. 이 접선 문제 자주 나오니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한 게 바로 이 접점이 주어진 경우죠. 이거는 공식 외워서 풀라고 했었어요. 4,3을, 그죠? 4,3에서 접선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내가 얘를 제곱이니까 이렇게 외우라 했죠. 두 번 적는 거야. 완전 제곱은 그렇잖아. Y 빼기 2의 제곱도 두 번 적는 거예요. 그 위에 점이니까 원래 이 xy 자리에 4를 넣을 수 있잖아. 근데 어떻게 넣으라 그랬어? 한 번만 넣으라고, 한 번만. 4를 여기 한 군데만. 그러면 4 빼기 1에 이 뒤에는 안 넣어. 그 다음에 이것도 3을 한 번만. 3 빼기 2에 y 빼기 2예요. 그럼 요거 이제 계산하면 3에 x 빼기 1 더하기 y 마이너스 2라서 3x 마이너스 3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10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쁘게 고치면 y는 얼마? 마이너스 3x 더하기 15가 된다. 네, 간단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식을 외우시고 그 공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접선에 관한 문제. 기울기가 2인 접선을 구하라 라는 거죠. 자, 기울기가 2인 접선은요. 기울기가 2니까 우리가 이 접선을 가정을 하는 거죠. y는 2x 플러스 b. 그리고 얘랑 얘랑 접하니까, 그죠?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요놈의 중심은 0,0이죠. 여기서 우리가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누구와 같다? 반지름과 같다를 풀죠. 이거의 반지름은 2잖아. 그죠? 이거를 만족시키면 접하잖아요. 그걸 실천에만 옮기면 됩니다. 즉 기울기 2를 넣어서 우리가 이러한 접선을 가정을 하고 요거만 실천에 옮기면 돼요. 그럼 0,0에서 여기까지 거리 공식을 쓰게 되면 4 플러스 1의 루트 분의 여기다 0,0 대입하면 절대값 b는 2니까 결국 b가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5니까 접선이 뭡니까? 두 개가 나오죠. 2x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5. 그쵸? 네, 어렵지 않습니다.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이 점에서 이 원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게 접선 문제 중에서는 독립적으로 나오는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수준이 조금 있고 방법만 근데 정확하게 암기해 주시면 어려울 거 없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라고 쭉 적어놨는데 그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에다가 접선을 그었을 때 사용하는 방법 중에 점을 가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가지고 상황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중심이 0,0이죠. 중심이 0,0이에요. 그리고 반지름이 루트 5인 요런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1, 마이너스 3, 뭐 대략 이 정도로 할게요. 그쵸? 여기 이제 1, 마이너스 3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 요 원에다가 접선을 그을 거예요. 그 첫 번째 방법은 우선은 접선이 몇 개 그어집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두 개라는 게 자명하죠. 그죠? 우리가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생기지만 아무거나 하나만 가정합니다. 하나만 가정하고 이렇게 풀어버리시면 결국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접점을 우리 A, B라 둡시다. 그러면 첫 번째 뭡니까? 이 접점이 어차피 이 원 위의 점이니까 여기 대입하겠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5가 첫 번째 힌트고, 두 번째 잘 보세요. 이 두 번째가 중요하죠. 이게 접점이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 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을 우리가 공식으로 잡아낼 수 있죠. Ax 플러스 by는 5. 이 공식 못 외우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접선을 가정한 다음에 이 접선이 뭡니까? 우리가 문제에서 힌트로 주어진 1,3을 지나니까 이제서야 이 1,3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여기 1이니까 a 빼기 3b는 얼마? 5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왔네요. 그죠? 그럼 이제 요거를 우리가 연립을 합니다. 얘랑 얘를. 그죠? 이제 여기서 보시면 a가 얼마? 3b 플러스 5니까 이것을 여기에 대입을 하죠. 그러면 3b 플러스 5의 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5는 0이 되고, 요거를 정리하면 10b제곱 더하기 30b 플러스 22 0이니까 우리가 10으로 약분을 해주고, 얘는 b 플러스 1, b 플러스 2니까 b 값이 얼마? 마1, 마2 두 개 나옵니다.
그죠? 그럼 그럴 때 a 값은 여기다 마 1을 넣으면 2고 마 2를 넣으면 마 1이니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게 접선이니까 요식 보이세요? 예, 여기다가 이 두 케이스를 대입을 하죠. 요렇게 대입해야지, 그지? 요렇게 세트니까. 그래서 2하고 마 1을 여기에 대입해요. 그러면 2x 빼기 y는 5. 그 다음 이 경우는 마 1, 마 2죠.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2y는 5. 이렇게 접선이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무엇을 가정해? 접점을 가정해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요, 접선뿐만 아니라 접점도 구해주기 때문에 만약에 접점을 구하라 라고 하게 되면 이게 좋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2, 마1, 그 다음에 마1, 마2라는 접점도 구해줍니다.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두 번째 방법은 아예 접선을 가정을 하는 거예요. 접선. 아시겠어요? 이 선, 이걸 L이라고 하면 이 선을 아예 가정을 하는 거예요. 역시나 두 개 있지만 하나만 가정하면 됩니다. 그럼 이 접선의 특징은 뭡니까? 1, 마3을 지나잖아요. 따라서 접선은 y는, 그죠? 기울기 알아몰라. 요거를 지난다는 것만 알지 기울기 모르잖아. 그러니까 기울기를 그냥 m이라 하고 1, 마3을 지나니까 이렇게 그냥 가정을 합니다. 이게 접선이니까 이 접선이 이 원과 접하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었어요? 이 원의 중심인 0,0과 누구? 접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뭐가 된다? 반지름이, 아이고야, D가 아니죠. 반지름이 되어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은 0,0과 이놈의 거리 공식을 쓸게요. 우리가 이거 실수 안 하려고 일반형으로 이쁘게 고치면 mx 빼기 y 빼기 m 빼기 3 이렇게 되죠? 요거는 0. 그래서 거리 공식을 쓰게 되면 m제곱 더하기 1의 루트 분의 여기다가 중심인 0,0을 대입하고 절대값을 취하면 뭐 그냥 이렇게 되겠죠. 얘가 어떻게 돼요? 반지름 루트 5. 그래서 요걸 이항을 하고 제곱을 한꺼번에 시킵시다. 왜냐하면 이항을 하면 사실 굉장히 짜증나죠. 예, 루트 5에 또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고 한쪽은 절대값, 루트랑 절대값에 둘 다 해결책이 바로 제곱이니까 어차피 제곱을 하죠. 이거 제곱하면 얼마? m제곱
플러스
6m 더하기 9는 여기는 5의 m제곱 플러스 1입니다. 고로 한쪽으로 넘기면 4m제곱 빼기 6m 빼기 4는 0이 되니까 요거 2로 우리가 싹 나눠주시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인수분해가 이렇게 됩니다. 그쵸?
따라서 m 값이 두 개가 나옵니다. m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2죠. 여기 대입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직선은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빼기 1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1 빼기 3이라서 마이너스 2분의 1x 빼기 2분의 5가 되겠고,
두 번째는 2를 여기에 대입을 하겠죠. 그러면 두 번째 접선은 2에 x 빼기 1 빼기 3이죠. 따라서 2x 빼기 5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뭐 접선만 구하면은 요것도 뭐 괜찮죠. 근데 사실 요거는 중심이 0,0일 때는 좀 편한데 앞에서 우리가 필기했던 접점을 가정하는 게 그냥 보편적으로는 더 많이 쓰이기는 해요. 중심이 0,0일 때는 얘가 확실히 편하긴 합니다. 자, 다음 문제는 두 원의 교점과 이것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입니다. 자, 이렇게 두 도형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나 직선 같은 거를 표현하는 방법을 사용하라는 거죠. 이거를 이 교점을 예를 들어 가지고 직접 구해서, 그죠? 그래가지고 풀라고 하면 뭐 계산량도 많고 엄청 복잡하게도 낼 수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원은. 자, 그럼 이렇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어떻게 표현한다 그랬습니까? 예, 이거 직선할 때도 배웠죠. 똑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우선 요 표현법에서 필요한 것은 원의 표준형이 아닌 일반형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작성된 걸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두 원의 일반형을 이렇게 적고, 그죠? 0은 떼고 그 다음에 플러스의 또 다른 원의 일반형을 이렇게 적습니다. 이때 일반형의 특징은 한쪽에 뭐가 있어야 돼? 0이 있어야 된다 했죠? 그리고 나서 이 두 일반형 중에 한쪽에다가 누구를 곱한다? 이렇게 k를 곱해서 0 이렇게 적으면 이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되는 거죠. 이때 k가 바뀜으로 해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수없이 많은 원들이 다 묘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 됐죠. 이게 이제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니까 이 점을 여기다가 대입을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대입하면 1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2 빼기 6 더하기 k 앞에 쓸게요. 1 더하기 4 빼기 1 빼기 2는 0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그지? 앞에 거 계산하면 6이고, 그지? 6 더하기 뒤에 거 계산을 하면 2k는 0이니까 k가 마3이에요. 따라서 이 마3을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 식이 어떻게 바뀌느냐 하면 x제곱 y제곱에 5x 플러스 이거에 k가 마3이니까 마이너스 3에 x제곱 y제곱에 예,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8x 그 다음에 플러스 4y에 마이너스 6은 0이니까 좌우를 마2로 나눠주시게 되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을 표시하는 요 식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돼요. 직선도 우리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직선은 혹시라도 이걸 못 쓰게 되면 진짜로 교점을 구해서 해도 뭐 크게 많이 돌지는 않는데 원은 그렇게 하면 너무 많이 돌기 때문에 이 공식은 반드시 암기를 하고 문제를 풀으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두 개의 원에 대하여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불러요? 예, 공통인 현이죠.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하죠. 유식하게. 자, 이 공통현의 방정식, 즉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구합니까? 우리 앞서 예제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을 묘사를 할 때는 이거 다 넘겨서 일반형으로 만들어야 되죠. 일반형은 한쪽이 0이 돼야 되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넘기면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4는 0이고 이 뒤에 거의 일반형은 x제곱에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9는 0. 이 상태에서 요 두 개를 이렇게 더해준다라고 했었죠. 0 떼고, 그지? 이때 아무 쪽에나 k를 붙이면 돼요. 어디에 붙여도 상관없어요. 예, 사실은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기는 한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외우세요. 그냥 k는 항이 좀 적거나 간단해지는 쪽에 붙이시면 돼요. 그런데 이때 이 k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가 여기 마이너스 1이 되면 2차가 사라지니까 1차만 남잖아. 이때 이 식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공통현의 방정식이다라는 거죠. 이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요 k에다가 마이너스 1만 넣으면, 즉 이 둘을 빼는 거잖아, 사실상. 그쵸? 그러면은 남는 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5는 0. 이런 식이 납니다. 요게 공통현의 방정식, 즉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요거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예를 들어서 원이 이렇게 하나 있고 또 다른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이게 교점이고 이 교점을 지나는 이거, 그러니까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이라는 거예요.
됐죠? 그랬을 때 우리가 두 번째 문제는 요 길이를 구하라 하는 거예요. 이 길이를 구하는 거는 간단하게 생각하면 실제로 어떻게 되겠어요? 교점 두 개를 그냥 구하자 합니다. 이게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 이게 실제로 좌표를 구해버리는 거죠. 이걸 이렇게 연결한 거니까. 근데 아마 이걸로 풀리는 문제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생각보다 계산이 복잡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가 도형적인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그림을 그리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은 뭐 표준형으로 줬으니까 이 두 번째 식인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의 요 놈을 표준형으로 고치면 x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에 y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은 9에다가 누구 4 더하고 4분의 9를 더하죠. 따라서 이거는요.
자, 이 상태에서
요거는 우리 중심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고, 그죠? 반지름이 첫 번째 거는 2가 되겠고, 두 번째 거는 중심이 2, 마이너스 2분의 9, 뭐 이쯤에 있겠고, 그죠? 그리고 반지름이 어떻게 되겠어요? 뭐 적당히 꽤 길죠, 그죠? 이렇게 둘 다 합시다. 그러면 이제 이 공통 이놈의
접점을 잡아보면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되겠고, 우리가 앞에서 구한 거는 이렇게 우리가 직선이었다면 두 번째로 구해야 될 거는 바로 요거 빨간색으로 된 요 부분의 길이를 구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이게 x고 y고 원점이죠. 그랬을 때 요거를 도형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가 하는 거예요, 이거. 그죠? 자, 이거는요, 요 그림에서 이미 어느 정도 방법이 좀 나와 있기는 한데요. 요거를 조금 우리가 너무 자그만한데 확대를 해보면 이게 직선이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이제 우리 작은 원이라 합시다. 안에 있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중심이요. 요 작은 원, 그지? 작은 원. 그리고 이제 이게 작은 원의 중심 0,0이죠. 그럼 이 길이는 이 작은 원에서만 해서 가지고도 해석이 되는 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줍니다. 그 다음 이게 현에다가 이렇게 수직을 내립니다. 그러면은 우리 요 길이가 어떻게 돼요? 요게 우리가 앞서서 구한 요 친구이기 때문에 요건 반지름이라 2고, 그 다음에 요 현의 길이를 구할 때 우리 누구를 구하면 될까요? 그쵸? 요거를 구해서 두 배를 할 거죠. 근데 요 길이가 이제 나오죠. 요 길이가 뭡니까? 이 원점에서 요게 공통현의 방정식을 우리가 앞서서 요렇게 이제 구했잖아요. 그쵸? 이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d를 계산을 합니다. 이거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5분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5니까 1이 되겠다. 그지? 이게 1이네. 여기가 어떻게 될까요? 피타고라스에 따르면 루트 3이죠. 따라서 공통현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공통현의 길이, 즉 이 길이는 두 배니까 루트 3의 2개, 2 루트 3이 정답이죠.
됐어요. 자, 이 문제 이제 실제 교점을 연립해서 구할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문제는 이거 계산이 복잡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방법은 거의 도형적 해석이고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보조선 잘 꺼야겠죠. 우리 이렇게 공통현, 즉 현의 경우는 중심에서 그 현의 끝점과 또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는 이런 보조선이 아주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또 다른 관점으로 보조선을 어떻게 긋는지 보셔야 돼요. 어떤 경우입니까? 샵, 현이죠. 현이 있는 경우 보조선은 주로 누구를 긋는다? 중심에서부터 어디까지? 현의 양 끝점과의 보조선도 많이 긋고, 그 다음 뭡니까? 이 현에다가 수선에 발을 내리는 경우도 많다. 이런 내용을 학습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